아, 문 열어! 빨리 문 열어!
아, 잠깐만 기다려봐. 그 검색 된다니까.
아니 뭐 하는데 문까지 걸어 잠그고 난리야 그래 도대체 뭐 하는 거야?
엄마가요 문화센터에서 그 폐품 활용하는 법을 배워왔거든요. 아마 지금 그거 하고 있을 거예요.
뭐 폐품 활용?
하여튼 우리 엄마 못 말린다니까. 뭐 하나 배우면 안 써먹고 못 배기나 봐. 그치?
난 저러고 다니기도 병 안 나는 게 더 대단해. 아니 다른 사람 같았으면 힘들어서 몇 번은 벌써 앓아 누웠을걸.
아 대단하긴 뭘 대단하냐? 저러고 뭐 한 가지 제대로 하는 일 있냐? 아 용여 언제 뭐 열어줄 거야? 아 도대체 뭐 하는 거야? 용여!
아이, 됐어. 이제 좀 들어와봐. 들어와봐.
아 뭔데 그래?
아 참. 아유.
뭐야?
아, 짜자잔.
아니 이게 또 뭐야?
뭐게 뭐야, 액자지. 이쁘지, 이쁘지. 이거 있잖아, 집에 그냥 안 쓰는 굴러다니는 저 단추로 만든 거다. 어떤 이쁘니?
뭐야 엄마, 내가 다 쓴 단추잖아. 어디서 났어?
아니, 네 방에서 굴러다니는 단추가 있더라고. 그래서 만든 거야. 이거 저기 보고 있다가 또 필요하면 하나씩 떼어서 쓰면 되잖아. 그리고 이거 뭔지 아니?
가방 아니야.
가방 아니야?
그래, 이거 가방은 가방인데 아니, 보통 가방이 아니에요. 못 쓰는 바지로 만든 가방이다.
가만 있어봐.
응.
이거 내 바지 아니야?
아, 그래, 너 안 입는 바지로 만든 거야. 이게 바로 폐품 활용의 지혜란다.
아 뭐야 엄마. 내가 안 입게 왜 안 입어? 아끼려고 안 입었던 거지.
아, 어쨌든 지금 바지 이거 그보다도 이거 지금 저기 새로운 저기 가방이 하나 생겼으니까 쌤쌤 아니야. 그리고 있잖아, 이거 꽃병 좀 봐봐. 여기 있잖아, 가을 됐으니까 여기다가 탁 꽃 하나 사다가 넣어놓으면 너무 멋있겠지, 그치?
아니 이거 지금 내 술병 아니야 이거?
여보, 이거 있잖아, 당신 다 거진 먹은 거로 다 만든 건데.
거진 다 먹기는 이거 저 내가 아끼느라고 이거 조금 먹다 놔둔 건데 무슨 소리야?
아, 됐어 여보. 당신 술 마시면 몸 안 좋지 뭘 그래.
엄마!
아이 참나. 미선아, 저 무지하게 신경지, 응?
왜?
아이고 저 눈치 보지 말고 이리 가까이 와서 앉아. 괜히 자꾸 신경 쓰여.
그럼 용서해 주는 거야?
아 용서 몰고 그냥 한 번만 더 그러면 진짜 혼날 줄 알아 진짜.
알았어. 아유, 알았어. 도대체가 말이야, 그냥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 그냥. 아유. 아. 여보세요. 그래. 어? 뭐 그런 게 다 있어? 어머, 재밌겠다 얘. 그래. 그럼 내일부터 다 배울 수 있지? 그래. 그래. <laughs>
이제 와? 그거 뭐야?
이게 피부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이거 한 번만 하면 피로가 확 풀리는 거래.
그런 것도 다 있어? 뭐야, 먹는 거야?
아니?
이거 뭐야?
부항이라는 건데 있잖니. 이거 한 번 하면 아픈 부위가 다 나오고 그렇게 좋댄다. 엄마가 오늘 배웠거든? 너 한 번 해볼래?
아우 싫어. 이거 하면은 빨갛게 자국 남는 거잖아. 아우 나 안 할래. 아우.
아이, 기집애 그냥 한 번만 해달라는데 그냥 저렇게. 아유, 나쁜 집애 됐어. 어?
미선아, 왜 그래? 너 어디 아파?
아우, 내 시장 갔다 오다 목을 삐끗했나. 여기 아파 죽겠네. 아우.
어머, 잘 됐다, 잘 됐다.
잘 되긴 뭐가 잘 돼. 엄마 내가 다친 게 그렇게 고소하오?
아니, 그게 아니고 이게 부항이 있거든. 이걸 한번 하면 싹 난다 이거지.
뭐? 부항?
응?
아, 글쎄 안 한다니까. 엄마를 어떻게 믿고 내가 그거를 해.
이 부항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거라니까 그러네.
아, 싫어. 아무튼 안 할 거야.
아, 기집애 되게 비싸게 구네 정말. 너 그 목 다친 거 그냥 가만둬봐 큰일 난다니까. 이 부항 한 대면 그냥 금방 안 되니까 왜 이렇게 말 안 들어.
아, 싫어. 안 할래.
야, 미선아, 미선아. 야, 이거 한 대면 탁 나는데 뭘 그러냐. 야, 엄마 그렇게 못 믿니? 너 그렇게 못 믿어?
아우, 나 못 믿지, 못 믿지. 얼른 좀 갖고 나가, 엄마. 아유, 나 안 해. 자, 나가, 나가, 나가.
아, 기집애 아주 되게 비싸게 굴어 그냥 하여튼 말이. 아이, 나쁜 기집애.
엄마! 엄마!
뭐야?
엄마! 엄마 빨리 휴지 좀 갖다 줘.
아이고, 엄마가 그냥 뭐 좀 필요하다고 얘기할 땐 귀뚱으로도 안 듣더니만 왜 이럴 땐 좀 필요하냐? 가만.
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
예, 미선아.
엄마 빨리 휴지 좀 갖다 줘.
휴지 줄 테니까 부항 한번 떠줄래?
아우, 싫어, 안 해.
싫어? 그럼 할 수 없지 뭐. 저기 그럼 휴지가 필요한 미선아, 그럼 수고해라. 휴지 가진 엄마는 내려갈 테니. 아유, 그럼 너 휴지는 필요 없겠네. 부항이나 닦아야겠다.
알았어, 알았어. 뜨면 돼, 잘했으면.
정말? 가만히 좀 있으라니까. 이걸 해야 되겠다.
아니, 아니, 진짜 이거 할 줄 알긴 아는 거야.
아유, 글쎄 걱정 말고 너는 그냥 가만히 엎어져 있기만 해.
엄마 그럼 잘해야 돼. 자신 없으면 하지 말고.
아유, 글쎄 엄마만 믿으라니까.
아유,
참. 아파? 야, 미선아, 미선아, 어떠냐? 좀 개운하니?
아우, 개운하기는 긴장하고 있으니 목이 더 뻣뻣한 것 같은데.
어? 이상하네. 아니, 미선아, 이거 이제 하면 할수록 더 좋아지는 건데. 그럼 다시 한번 할까?
아유, 됐어. 그냥 하도 이걸 그냥 붙이고 있었더니 아직도 살이 땡기는 것 같은데.
이상하네.
여보세요? 어, 그래. 어? 그래? 어, 그래, 그래. 어, 알았어.
뭐야?
세상에, 엄마, 그 엄마도 알지? 내 친구 중에 귀옥이라고 있잖아. 걔네 시아버님 돌아가셨대. 이따가 만나서 같이 가자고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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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됐다.
아우, 시원해. 아우, 고기 좀 꼭꼭 좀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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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우, 시원하다. 아유, 우리 미달이 훈련해하고.
응.
아유, 시원하다.
아, 엄마 이게 뭐야?
어, 부항 뜬 거야.
부엉이 뭔데?
아, 그런 게 있어. 얼른 시원하다, 미달.
응, 알았어, 알았어.
고기.
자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아, 시원하다.
응.
이제 가니?
자느라고 늦어서 갔다 올게.
그래. 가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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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내일을 찾았네. 뭐, 웬일이야? 와.
얼마나 상심이 크세요. 아, 예. 아니 도대체 왜들 이래 진짜?
어머, 얘. 너 목에 그게 뭐니?
어디서 그런 장난 배운 거야? 엄마가 얼마나 창피한 줄 알아?
미안해, 엄마.
하여간 너 정말 엄마도 혼 좀 나봐야 돼. 이리 와. 어? 혼 좀 이리 와, 이리 와. 혼 좀.
예.
아유 정말.
왜 그러냐 또?
거기 앉아. 아유 정말. 아 몰라 몰라. 엄마 때문에 이제 내가 안 하냐는데 엄마 자꾸 하라 그래갖고.
아, 내가 뭘, 왜 나한테 그래? 저기 난 테두리만 이렇게 만들고 저 그린 건 니네 딸이 그린 거잖아.
아니 왜 또 무슨 또 사고 쳤어?
아, 사고 무슨 사고, 난 사고 안 쳤어.
안 치고 뭘 안 쳐. 내가 이러고 초등학교 갖고 얼마나 망신당했는 줄 알아 이러고 가갖고.
아, 참나, 네 딸이 네 딸이 그림 정말 잘 그린다.
아니 너 그러고서 너 초장집에 갔냐?
아,
아니 당신 또 도대체 이건 뭐야 이거? 아니 이 부항 이거 어디서 이거 배워가지고 또 한 거야?
아, 왜 그래?
아 이거 부항 이거 뭐고 이러죠? 다 내 다 부셔.
아, 여보, 안 돼.
아니 저 아니 줘봐.
아, 안 돼. 아, 안 돼.
엄마는?
안 되신대요. 다시 불러올까요?
아 나도 그냥 그저 돌려달라고 지금 쇼하는 거야. 그냥 신경 쓰지 마. 빨리 밥 먹어.
아이씨, 그래도 좀.
아 시끄러워. 아 자기 밥 안 먹으면 자기만 배고프지 뭘 그래. 아 시끄러워. 내가 그 한두 회사 했냐? 응? 아 시끄러워. 신경 쓰지 마.
아, 왜 밥 안 먹어? 아, 왜 움직이지도 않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? 용여 맞아?
아, 시키지 마. 나 힘 없어서 지금 누워 있는 거니까.
아이, 힘없으면 힘든 거 당연하지. 밥 안 먹으니까 그렇잖아. 아무튼 간에 그거 달라는 소리 절대로 하지 마. 그건 안 돼. 알았어?
엄마 이제 잊어. 그게 뭐 대단하다고 그래. 아, 좀 신경 쓰지 마. 빨리 먹어 좀 빨리. 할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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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 이거 봐요. 이거 되게 웃겨요. 엄마, 너 빨리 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.
오셨어요?
아니, 너 엄마 아직도 그러니?
예, 아빠가 좀 들어와 보세요.
아, 진짜. 아, 진짜 이거.
정말?
아이, 그래. 내가 뭐 못하게 했다가 병나는 것보다 훨씬 낫지 뭐.
어우, 여보 고마워 정말.
근데 만약에 한 번은 또 아무데나 딱딱 붙이고 그랬다면 진짜 혼날 줄 알아?
알았어, 알았어.
응?
아, 근데 여보, 당신 얼굴이 좀 안 좋아 보인다. 뭐도 나고? 어?
아, 피곤해서 그렇지 뭐. 아.
여보, 한 번만 봐줘, 한 번만. 나쁜 뼈 빼면 되는 줄 알았어. 어! 여보.
아니, 그렇다고 저 이렇게 뚜벅이 내려오면 어떡해? 아니, 그래서 가만있어 봐.